무슨 소리야? 얘 소리 내는데? 네, 반갑습니다. 눈표범입니다. 오늘은 제가 레드마트 카트라는 게 나와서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하는데, 원래 건전지가 1100개인데 저는 지금 748개 싸게 살 수가 있어요. 지금 카트를 보면은 마트에서 우리가 흔히 끌고 다니는 음식을 살 때, 먹을 걸 살 때 끌고 다니는 카트를 볼 수가 있는데, 앞에는 굉장히 귀여운 바나나와 100% 그리고 캐릭터가 그려져 있고, 뒤에서 지금 부스터가 달려있는 것 같은데 뒤에서 자꾸 연기가 뽕뽕뽕뽕 나오고 있죠. 일단은 구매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매를 눌러주도록 하고요. 자, 건전지랑 K코인으로 살 수가 있는데 저는 K코인으로 사도록 하겠습니다. K코인으로 해도 할인이 많이 되는데 8840? 구매! 야, 멋들어진 거보다 좋아 좋아 좋아, 그냥 웃겨. 레어 레드마트 카트 연구를 얻어줬고요. 즉시 사용을 눌러주도록 하고요. 그리고 창고로 들어가서 얘를 업그레이드를 좀 해줘야 되나? 아, 업그레이드하기 좀 아깝긴 한데 일단 빠른 레벨업. 많이 비싸게 먹히진 않네. 능력치 일단 10개 다 찍어주도록 하고요. 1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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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개 찍어주도록 하고, 확인! 포인트 추가 성공. 카트가 굉장히 귀엽게 생겼어. 넥슨 써있는데, 넥슨? 여기 지금 아기 타는 데가 있거든요. 여기 타서 그럼 달리는 건가? 아, 너무 좀 엽기적이긴 한데 한번 달려보도록 하죠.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게임 시작 눌러주도록 하고, 지금 시즌 초반이라 아 진짜 너무 귀여운데? 이렇게 양손으로 잡고 있어. 좋아. 스피드 개인전 가보도록 할게요. 아, 이게 지금 빡세. 지금 시즌 초반이라 제가 1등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포레스트 지그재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위권이라도 가봐야 되겠죠? 과연 마트카트는 얼마나 빠를지, 저 같은 사람이 써도 괜찮을지. 좀 느려 보이긴, 좋아. 초반에 좋은데? 아, 일단 부스터 잘 안 보이는 것 같긴 하고. 빠른 건가? 자, 달립니다. 좋아요. 살짝 드리프트. 야, 뭔가 불안해 보이는데? 잠깐만. 아니, 차가 뭔가 불안해 보여. 좋은 차 타다가 이 차 타니까 좀 불안해 보이는데? 자, 부스터 써주고. 지금 시즌 초반이라 좀 많이 빡세요. 자, 가자. 달리고, 부스터 써주고, 부스터 써주고. 오케이, 그래도 잘 가고 있지만, 뭐야, 잘 모았어. 부스터 하나 모았어. 아, 부스터 잘 차는데? 부스터 꽤 잘 차. 다른 차들에 비해서 잘 차는 것 같아. 자, 다시. 오케이, 부스터 하나 또 모아주고. 좋아요. 부스터 또 모아주고. 오케이. 아, 근데 지그재그 맵이라 확실히 빡세긴 빡세. 애들도 많이 따라 붙었고. 아, 잠깐만. 아, 망하게 하지마, 망하게 하지마. 망하게 하지마, 제발. 부딪혀갖고 망하게 생겼는데, 이거? 어떡하지? 5등인데?
오케이. 그래도 부스터는 좀 빨리빨리 모이는 것 같긴 하다. 잘 모이는데 진짜? 내가 몬스터 타다가 이거 타니까는 확실히 좀 틀린데? 좋아. 부스터 좋아요. 부스터 계속해서 모아주고 있어요. 5등이긴 하지만 그래도 갈 수 있어. 자, 앞에 다 4명이 한꺼번에 몰려있기 때문에 충분히 올라갈 수 있거든요. 좋아. 좋은데? 몬스터보다 좋아 보이는데? 부스터 잘 모여. 오케이. 하나 또 추가. 아, 밀었어. 아, 또 못 뛰쳤어. 오케이. 좋아요. 자, 3등까지 일단 올라왔거든요. 이거 3등 가나요? 오케이. 야, 좋아. 아, 마트카트 좋은데, 이거? 아니, 차가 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불안해 보이면서 뭔가 막 게이지도 잘 모이는 것 같고, 좀 예상 외인데? 아, 능력치를 내가 안 봤어. 능력치가 드리프트 622, 가속도 669, 커브 628, 가속시간 644, 게이지 속도 612인데, 능력치는 별로 안 좋은데 왜 내 손에는 좋아 보이는 거지? 해적 노비 절벽의 전투, 여기도 좀 내가 하지, 연습을 좀 했지. 사람들 지금, 저거 뭐야 할 거야.
Nope.
아, 잠깐만. 저런 걸 타고 여기 온다고? 그 생각하고 있을 거야. 하지만 나한테 지는 순간 쪽팔린 거죠. 쪽팔리죠. 마트카트한테 지면. 원숭이 그래도 자동차들인데 이겨야지 나는. 내가 그렇다고 잘하는 것도 아니고 나는 이겨야지. 앞에서 디펜스 했는데 오케이, 좋아요. 하나 더 모아주고. 초반에 좀 말리긴 했지만 따라갈 수 있어. 따라갈 수 있어. 아직 5등이기 때문에 충분히 따라갈 수 있어. 여기서 실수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맵에서는 충분히 따라갈 수 있어요. 아, 근데 앞에서 자꾸 알짱알짱거리면서 나 자꾸 방해하는데? 좋아. 부스터 잊어버렸어. 아, 부스터 있었어야 되는데 이거. 앞에 사람이 자꾸 부딪히면서 나까지 방해하려고 있거든요. 저 사람 따돌려야 돼. 저 사람 이거 봐. 자꾸 방해. 저 사람을 따돌려야 뭔가 될 것 같은데. 자꾸 나를 툭툭 쳐갖고. 오케이. 야, 마트카트로 지금 상위권 가고 있어요. 좋아, 3등. 그래, 4등 안에만 들란 말이야. 아주 좋아. 야, 좋아, 좋아. 카트 좋아. 아주 좋아. 아, 밀었어 또. 아, 또 밀었어. 오케이.
어허, 마트카트한테 지기 싫어서 나를 견제하는 건가? 하지만 어림없습니다. 어림들 없어요. 또. 야, 마트카트라서 그런가 그냥 날아가는데? 거의 뭐 난리도 아니네. 자, 일단 앞에 3명 다 있겠다. 아, 오케이. 실수 나왔고요. 나이스. 그러면 4등. 자, 4등 하나만 들면 돼. 무조건. 그렇지. 이거 마트카트로 또 4등 하나요? 좋고요. 아, 잠깐만. 자, 바짝 쪽으로 하고 따라오고 있거든요. 아, 하지만 둘 다 실수. 밀어버리면서. 오케이, 가나요? 가나요? 또 가나요? 오케이, 4등. Nice. Nice, nice. 카트로 지금 더 잘하고 있어. 몬스터보다 더 잘하고 있다고. <laughs> 10만원 주고 몬스터 타느니 이거 사는 게 낫겠다. 아니, 오히려 몬스터보다 더 많이 이기는데? 아, 근데 브라질 서킷은 좀 이건 아니지. 브라질 서킷은 이거 선 넘었지. 아, 이거 아닌데. 옆에 판다 카트. <laughs> 아니, 판다 카트 두 대나 있는데? 자, 갑니다. 옆에 몬스터야. 이거 속도전으로, 아, 레키도 있는데? 여기 속도로 이거 어떻게 따라가냐? 자, 그래도 잘 따라갑니다. 보트 잘 모으면서. 아, 보트 끊었어. 아쉬운데? 보트만 안 끊겼어도. 아니, 몬스터보다 왜 진짜 순위가 왜 더 좋은 거야? 돌아버리겠네. 이유가 뭐지? 아니, 진짜 왜 몬스터보다 <laughs> 순위가 더 좋은 거야? 2등을 하고 있네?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거 뭐냐? 이게 나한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냐? 아니, 10만원 주고 산 몬스터보다 왜 이 차로 더 잘 달리냐? 돌아버리겠네. 돈 아까워 죽겠네 진짜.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갖다 몬스터 다 갖다 버려야 되냐? 아니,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이걸로 2등을 한다고?
야, 3등 뭐야? 더 잘해. 신기록은 안 나오긴 하는데 <laughs> 3등인데? 와, 진짜. 아, 근데 차가 괜찮네. 좀 느려갖고 컨트롤이 조금 더 할만해. 확실히 몬스터가 너무 빨라갖고. 아, 1등이 아틀라스, 2등이 레키야. 이 정도면은 살만하네. 좋네. 뭔가 눈에 띄고 타면은 기분이 좋아져. 아, 두 손 잡고 있는 거 진짜 너무 귀여운데?